안녕하세요. 열일곱이다 대표 김진영 바울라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잔여 백신 알림 뜨면 광클하느라 엄청 힘드시죠? 저도 그래요. 아, 단 한 번은 안 돼. 근데 그래도 저희는 알림이라도 받잖아요. 우리나라는 복 받은 거래요. 백신이 모자라도 너무 모자라는 나라가 그렇게 많대요. 그래서 진짜 좋은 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가톨릭 크리에이터 동방학사 유튜브 채널에서 청년들을 아름아름 모아서 백신 나눔 펀딩을 진행한다고 해요. 무려 펀딩의 순수익금 백 퍼센트를 교황청에 백신 나눔을 위해서 보낸다고 합니다. 이런 좋은 일에 열일곱이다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제가 홍보에 나섰습니다.
주께서 나의 빛이 되시고 날 빛으로 이끌어 주시니 그 빛 머무르는 곳에서 난 당신의 의로움 봅니다. 주께서 나의 빛이 되시고 난 빛으로 이끌어 주시니 그 빛 머무르는 곳에서 난 당신의 사랑 느낍니다. 내가 어둠 속을 걷던 시절에 주님 등불이 내 머리를 비추고 나의 생명인 빛을 바라봅니다. 내 영혼 당신의 빛으로 물들어 나의 노래가 세상 끝까지 주님 사랑의 빛으로 물들게 하소서.
펀딩 제품은 바로 이 파우치와 묵주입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우리 교황님이 외치고 계십니다. 백신을 나누자고. 이쁜 묵주 구입해서 묵주 기도도 하고, 게다가 백신 나눔까지 우리가 함께 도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도와주세요. 자세한 내용과 펀딩 링크는 아래 본문을 참고해주세요. 이 노래 마저 듣고 다 같이 펀딩하러 가보실까요? Go go go!
내가 어둠 속을 걷던 시절에 주님 등불이 내 머리를 비추고 나의 생명이 빛을 바라봅니다. 내 영혼 당신이 빛으로 물들어 나의 노래가 세상 끝까지 주님 사랑의 빛으로 물들게 하소서. 그 빛 머무르는 곳에서 난 당신을 바라봅니다.